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솔라나입니다. 솔라나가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던 코인이에요. 제가 이 이만 구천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고래들이 폭풍 매수 준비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오만 원대죠? 오만 원대면 몇 퍼-, 몇 퍼센트 상승이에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상태죠. 근데 제가 이때 고래들이 들어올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던 그 이유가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이미 솔라나 코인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제가 말씀드린 지점부터 칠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긴 했지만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이전에 영상 속에서 놓치신 분들도 지금 구간 늦지 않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이 솔라나 코인이 지금 추세가 어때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 추세선을 상당히 잘 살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초반부터 중반까지, 그러니까 상반기죠. 상반기에 이렇게 악성 매물들을 막 많이 만들어냈었던 그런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매물대를 언제 뚫어줬어요? 자, 지금 이때 칠월 달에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이 매물들을 한번 싹 긁어내면서 소화를 시켜냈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식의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추가적으로 이러한 일 년치 차트 속에서 우리가 뭘 얻어갈 수가 있느냐 하면 바로 이동평균선이에요. 자, 이동평균선이 이때는 여러분들 우하향했어요. 우하향 보이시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막 꽈리를 틀듯이 계속해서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에 들어서 정배열 패턴으로 바뀌면서 우상향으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 자, 이번 연도 중반기까지만 해도 어떻게 보면은 하방 에너지가 어느 정도 작용을 했었던 상태였어요. 그런데 중반기 이후부터 하반기 접어들면서 어떻게 돼요? 이동평균선이 어느 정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당연히 상승 추세 전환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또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게, 자, 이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컵 핸들 패턴 이후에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거래량도 이런 식으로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 이전에 어땠어요? 이전에 어떻게 보면은 조정 구간이 상승 구간보다 훨씬 더 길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올해 상반기 보시면 자, 조정 구간이 되게 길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상승 구간이 꽤나 오래 지속되고 있는 점 보이시죠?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고 이 솔라나 코인 차트로 돌아가시게 되면 솔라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상반기에 조정 구간, 조정 구간이 상당히 길었지만 이제 하반기 들어서 상승 구간이 더 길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추세를 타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네 시간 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솔라나 코인이 계속해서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거를 차트 패턴 용어로 flag 패턴이라고 해요. 이 flag가 뭐예요? 깃발이죠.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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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계속해서 깃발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다? 아직까지도 추세 상승이다. 이런 구간일수록 여러분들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솔라나 코인 보시면 어떻게 보면은 이번 연도 이전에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본전 또는 손실 구간일 거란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더더욱이 지금 구간에서 물타기 타점을 제대로 잡아내셔야 된다. 여기서 놓쳐버리면 답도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솔직히 아깝잖아요. 자, 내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 만약에 계좌에 찍혀 있다라고 해봐요. 그런데 이게 이 솔라나 코인이 내가 샀던 가격대까지 회복을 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내 계좌 플러스 빵 퍼센트예요. 솔직히 우리가 매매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돈을 벌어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 장대 양봉 패턴이 나온 이후에 또다시 한번 flag 패턴을 만들 확률이 상당히 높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측으로 끌고 갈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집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때 고래들이 끌어올린다, 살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또 지금 솔라나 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가 들어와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간이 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맨날 백날 첫날 헷갈려만 하신다란 말이에요. 근데 왜 헷갈려? 여러분들한테 자료와 정보가 없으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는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